마흔다섯 살 게임 중독 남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준호 씨는 올해 마흔다섯 살입니다. 그의 직업은 회사원이며 취미는 온라인 게임입니다. 퇴근 후 준호 씨는 현관에 가방을 던져놓고 곧바로 그의 영광의 자리로 향했습니다. 그의 발자국은 마치 바깥 세상에서 벗어나려는 급박한 동물의 발자국 같았습니다. 그의 아내 혜진 씨는 집이 쓰레기 처리장으로 변해가는 것을 지켜봅니다. 설거지통은 이미 성곽을 쌓았고 세탁물 더미는 에베레스트 산을 연상시켰죠. 여보, 쓰레기 좀 버려줘요. 이젠 냄새가 차원 이동을 시도할 것 같아요. 하지만 준호 씨는 미동도 없었습니다. 시, 지금 다크 드래곤의 알이 부화하려 해. 이건 세금 신고만큼 중요한 일이라고. 혜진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현실의 모든 퀘스트를 혼자 처리한 지 오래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역할이 마치 가정부 엔피씨가 된 것 같다고 생각했죠. 어느 토요일 오후 거실에 수도관이 터졌습니다. 물이 솟구쳤고 마치 준호 씨가 게임에서 방금 무너뜨린 성벽 같았습니다. 레벨 구십구 달성. 황금 트로피 획득. 준호 씨는 환호하며 의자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모니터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혜진 씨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물이 샌 바닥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준호 씨의 게이밍 의자 옆에 작은 메모를 붙였습니다. 메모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긴급 퀘스트 홍수 피해 복구 마이너스 보상 아내의 한숨 멈춤. 실패 시 영구적인 침묵 상태 부여. 준호 씨는 다음날 아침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그 퀘스트를 확인했습니다. 현실 세계에도 업데이트가 필요했던 것입니다.